제가 이제 유튜브 초창기 시절만 하더라도 지금 같은 컨텐츠, 원투 낚시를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그런 컨텐츠를 많이 찍었었는데, 그래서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았어요. 그 간장은 사기 아까우니까 간장만 챙겼고 뭐 준비 안 했습니다. 이대로 가서 오늘은 조금 당일치기로 원투 낚시 다녔던 풍산개 예전 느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이제 12시가 안 됐는데 사실 이게 그런 겁니다. 이제 제가 이제 유부남이기 때문에 사실 1박을 매일 할 수는 없어요. 아무리 일이라고 해도. 한 6, 7시간 정도 원투 낚시를 해볼 거고 거제도로 갈 생각입니다. 가보시죠. 가자 가자. <laughs> 지금 급해 시간 없어. 네, 여러분, 오늘은 원투 낚시를 갑니다. 바로 풍산개 옛날 스타일 당일치기 원투 낚시를 가는데요. 일단은 최근에 명절 이후로, 명절을 포함해서 기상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동해가. 그래가지고 동해로는 출조를 할 수 없다고 판단이 돼서 남해, 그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거제도로 또 출조를 하게 됐는데요. 이날은 사실 제 초창기 느낌을 살려서 당일치기로 가되 만약에 먹을 게 나오면 술을 한 병 사서 1박을 해야겠다 생각한 마음으로 갔는데 진짜 특이한 게 한 마리 튀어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거를 가지고 집으로 복귀를 했는데 어떤 녀석이었는지는 이제 한번 같이 보시죠. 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청개비 4통만 주세요. 사장님, 그냥 박스, 그냥 봉다리 하나에 4통 이렇게 담아주시면 안 되나요? 굳이 박스에 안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수고하세요. 도착했습니다. 거제도. 여기는 망치몽돌입니다. 망치몽돌. 여기 써있죠? 망치몽돌. 여기 좀 업그레이드 됐네. 여기, 예, 계단으로 내려가서 예전에 제가 한번 여기서 캠낚을 했던 적이 있는데, 여기가 그때 제가 이제 제 인생 첫 감성돔 여기서 잡았죠. 그랬던 곳입니다. 그때 참돔, 감성돔 뭐 둘 다 뭐 30 정도밖에 안 되긴 했는데 그때 잡았던 곳이라 약간 좋은 추억이 있는 곳이라 와봤고, 여기가 저 뒤에 보시면 이제 화장실도 있고 차도 이렇게 바로 댈 수 있어요. 편하거든요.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좀 부네. 짐부터 좀 옮겨 볼까요? 오늘은 뭐 밤낚시까지 이어질 거라 그래도 뭐 캠낚을 하는 건 아니어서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진 또 않습니다. 여기 그래도 진짜 계단 내려가면 바로라서 그건 참 좋아요. 촬영 장비까지 데리고 들어가면 끝! 내려갑시다.
오랜만에 순수 원투낚시 오니까 조금 더 설레네. 여러분, 이제 낚시 준비하기 전에 주님이 보낸 영상 잠깐 보고 갈게요. 이번 그 광고주님은 인터넷 끝판왕인데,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내는 월 통신요금에 포함이 돼 있는 거라 안 받으면 이제 본인이 손해를 보는 거거든요. 통신지원금 80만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72만원까지 할인되는 혜택. 이게 꼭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견적만 받아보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이곳보다 현금 할인을 더 많이 해주는 곳이 있다면은 차액을 150% 보상을 해준다고 하니까 굳이 다른 데 알아볼 필요 없이 이곳에서 하시면 됩니다. 365일 상시로 상담 가능하고, 상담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1877-9665로 전화 주시거나 더보기란 요 밑에 영상 밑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제 낚시 준비 해볼까요? 와, 진짜 이게 얼마 만에 그냥 순수하게 원투 낚시를 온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확실히 마음의 여유가 있어, 원투 낚시가. 거치대도 그냥 요 태클 옆으로 해서 이쯤에 설치해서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대충 태클을 여기다 놓고, 여기서 원투 낚시를 했던 게 벌써 한 3, 4년 전인데, 요즘에야 제가 원투 낚시 말고도 다양한 낚시를 하지만 그때 당시 진짜 순수하게 원투 낚시 원툴로 참 많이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로드랑 릴은 다이와 메가튠 4호대 토너먼트 사용합니다. 매번 설명을 하기도 좀 그런데 좀 그렇더라. 제 영상을 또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장비 뭐 써요 부터 시작해서 또 그분들은 물어보시잖아요. 그래서 간략하게라도 설명을 드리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채비를 하나는 1단을 사용하고 하나는 2단 채비 써서 조금 더 확률을 높여 볼게요. 뭐 중간에 이따 채비를 바꿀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 1호 핀도레를 달아 놓는 겁니다. 채비를 이렇게 바로 연결했다 뺐다가 편하니까. 하나 세팅 끝났고요. 그나마 요즘에 날씨가 시원해져 가지고 괜찮기도 하고 오늘 구름 껴 있어 가지고 오히려 좋다고. 낮에는 뜨거워. 요거 2단 채비, 풍산개 실조 채비죠. 요 친구를 사용할 생각입니다.
아, 세팅 끝났습니다. 바늘 달고 캐스팅만 하면 돼요. 바늘은 그냥 제 바늘 쓸게요. 여기는 거제도니까 원터치 바늘 쓰기 좀 그렇고, 저는 바늘 이제 가마가츠 코우지 마다이 15에서 17호를 제일 즐겨 사용해요. 이게 이제 제가 써본 바늘 중에서는 그래도 가성비가 꽤 괜찮은? 이렇게 원투낚시 준비하니까 사실 원투낚시를 아예 안 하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냐. 거제도에 순수 원투 낚시로 온 게 너무 오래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좀 뭐랄까 기분이 좀 이상해. 저는 이제 지렁이를 좀 많이 쓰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렁이 4개거든요. 이런 식으로 사올 때도 많아요. 왜냐면 그 박스도 쓰레기잖아. 캐스팅 뭐 멀리 안 해. 가까이 가까이. 그래서 그냥 그 다음에 하나는 조금 멀리. 끝, 끝. 호 호. 의자 피고 이제 앉아서 한번 기다려 봅시다. 네, 세팅 끝나고 앉았습니다. 낚싯대는 옆에 이렇게 보이고 있고, 시원하게 한번 숙여주자. 오랜만에 거제 원투인데 있는다. <laughs> 이런 말 하면 꼭 안 되긴 하는데 혹시 몰라. 오, 우측 우측 입질. 2단 채비 쪽에 입질 들어왔습니다 지금. 오호, 입질 있긴 있네. 미세했지만. <laughs> 네, 여러분 입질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 안되겠다. 집어 라이브 한번 해야겠습니다. 아유, 어머님 안녕하십니까. 목소리 잘 들리나 한번 체크 좀 해주세요. 아, 잘 들리는군요. 예. 일하기 싫으면 바다 봅시다, 바다. <laughs> 비 안 오는 데를 찾다 보니까 거제도에 오게 됐고, 서프 안 하냐고요? 지금 서프 못 합니다. 동해 그 윈디 한번 보세요. <laughs> 아, 예, 그죠. 낚시하기 위해 유튜브 하는 거 맞습니다. 라방 키기 전에 캐스팅했는데 이거 있으면 어떡하냐. 아, 1시간을 넘게 했는데 입질이 한 번이 안 오냐. 오, 맞네, 맞네. 감사합니다. 오, 오른쪽 거, 오른쪽 거. 아, 근데 아직 15m, 15m 캐스팅. 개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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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코 왔다, 개코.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오, 걷는다, 걷는다. 개코 한 마리 뭐 걷는다. 아, 잠깐만요. 아, 이 개코가 있는 거야. 개코 있다, 개코. 개코 있다, 개코. 개코 커마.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잡아본다.
<laughs> 야, 뭐라도 나왔네. 잘 안 잡히는 그 어종. 네. 뭘까요? <laughs> 아니요, 도량태입니다. 도량태. 도량태. <laughs> 방생하고 올게요. 네, 라이브 중에 첫 수 도량태입니다. 15m 캐스팅. 아휴, 잘 가시게. 이거 뭐 잘못됐다 오늘. 잠깐 나와야 돼. 일로 나와야 돼. 꼬리 살리고 싶은데, 아씨. 자, 준비, 새우는 준비됐습니다. 네, 이제 뭐 대물만 <laughs> 나오면 되죠. 아, 그냥 꽁치 할까, 둘 다? 오, 잠깐만요. 뭐 자동빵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있는 거, 이게 뭐, 잠깐만요. 뭐가 있는데? 애장어도 아니다. 청소년이다, 청소년. 장어가 한 마리 있네요. 네, 두 번째 어종은 장어입니다, 여러분. 요거 장어, 장어. 요거는 조금 크면은 먹고 요 사이즈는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시게. 퇴근하니 천국이로군요. 조가 좀 있으셨나요? 예, 장어 비타 500, 아, 비타 500보다 얇아. 어쨌든 장어 1수, 도량태 1수 했습니다. 예, 이슬비만 오면 좀 맞아야지 뭐. 아, 비 오네. 오! 야, 애장어 물고 있어? 아니잖아. 어, 잡았어, 잡았어. 아, 안 커, 안 커. 뭐야? 장어가 아닌데요? <laughs> 새우에 보리멸이 나왔네? 사이즈가 꽤 크네, 보리멸이가. 보리멸입니다, 보리멸이. 한 뼘 조금 넘네요. 한 24, 25. 비가 꽤 오네. 세 번째 어종 보리멸도 방생하겠습니다. 사이즈가 나쁘진 않은데 보리멸을 먹을 건 아니었으니까 방생할게요. 네, 아직까지는 세 마리요. 조만간 참돔 나올 겁니다. 기다리세요. <laughs> 오, 왼쪽 거 바로 저 뭐야, 보리멸이야? 그 신발이 한 방씩 놓을게요. 아이씨, 자동빵. 오, 잡았어, 잡았어. 오, 안 작은데요 이번에? 오, 장어면은 그래도 비타는 넘겠는데 이거는? <laughs> 애장어 이라샤이마세 나와. <laughs> 누구야 애장어? 애장어 아니잖아요. 아, 먹어요? <laughs> 아, 이건 먹는 사이즈긴 하다. 비타잖아, 비타. 오야, 50은 되겠네 그래도. 아, 요 정도 느낌. 네, 괜찮은데 사이즈? 나쁘지 않네. 네, 오늘의 사수. 네, 드디어 먹을 수 있는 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 붕장어. 가만있어. 네, 5수째 팔찌장어 방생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여섯 번째 고기 장어입니다. 아, 놔줄 거야, 놔줄 거야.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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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휴, 알았다. 예. 일곱 번째 고기 장어. 입질 시원한 장어 방생할게요. 가라, 가라.
아, 아이고, 아이고, 왔네, 왔네, 왔네. 아, 왔냐? 알았어. 캐스팅하기 전에 봐줄게. 이게 너무 작아서 그런 거야? 와, 우와, 크다. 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오, 이거는 사이즈 괜찮은데요? 아까 저 잡은 거 정도는 되나 본데? 네, 이거는 펌핑 좀 해보겠습니다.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약간 느낌 있게. <laughs> 아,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누가? 얘는 사이즈 괜찮은가 본데? 일단은 청소년은 아닙니다, 무조건. 이거 뭐야? 우와! 꽃게, 꽃게 두 마리, 꽃게 두 마리. 야, 꽃게, 꽃게, 왕꽃게, 왕꽃게. 오, 미쳤다. 여러분, 짱커, 짱커. 꽃게, 꽃게, 꽃게. <laughs> 진짜 크죠? 와. 아, 꽃게, 꽃게 매운탕이다. 리얼 꽃게잖아, 이거. 보세요. 일단 너 여기 들어가 있어, 잠깐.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있어. 두 번째 꽃게, 두 번째 꽃게. <laughs> 아, 미쳤다. 짱 웃기네. 아, 집에 와서 내일 와이프랑 꽃게 매운탕 해 먹겠습니다. 꽃게탕 해 먹겠습니다. 꽃게 두 마리로. <laughs> 저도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는데요. 웬 꽃게가 나오냐, 미쳤다. 잠깐만요. 얘를 여기를 잡아. 어휴, 아유, 공격하지 마. 크네. 이거 보세요. 얘 크네, 크네. 크네 사이즈 미쳤죠. 대박이야. 작은 애도 탕용으로는 충분히 괜찮을 만한 사이즈. 둘이 사랑을 나누고 있었는데 재수없게 저한테 걸려서 나온 것 같은데요. 작은 애가 배때지가 조금 더 넓어요. 아, 암수 한 쌍이에요? 와, 여러분, 꽃게입니다, 꽃게. 심지어 두 마리 암수 한 쌍. 그래서 라이터 사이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커요, 커요. 게딱지가 제 손바닥보다 조금 작습니다, 얘는. 아까 라이브 방송 중에 사온 얼음. 게는 선도가 중요하다고 그 시청자분이 말씀해 주셔서 사왔어요. 이제 슬슬 정리합시다. 네, 여러분 정리할게요. 네. 오. 야, 오늘 재밌었다. 빠르게 정리하고 집에 가자. 와이프한테 면이 좀 서겠네요. 먹을 거 가지고 들어가니까. <laughs> 정리를 잘 해놔야 다음 출조 때 편하기 때문에 쓰레기 잘 챙기고. 사실 제가 오늘 이제 라이브를 한 6시간 정도 진행을 하면서 그 유튜버의 촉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좀 조화가 빈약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소통을 해야겠다 하고 라이브를 좀 하는 편인데, 아, 오늘은 반전이었네요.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를 했던 게 신의 한 수였네.
라이브 안 했으면 라이트 게임으로 넘어갔을 수도 있어요. 원투낚시 너무 안 나와서. 열심히 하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laughs> 꽃게가 튀어나와 버리죠. 갑시다. 네, 여러분 집에 왔고요. 이제 와이프를 위한 꽃게탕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꽃게, 와, 진짜 커요. 진짜 미쳤다. 진짜 커. 야채는 방금 손질이 끝났습니다. 여기 엄청 많죠. 게를 손질을 해야죠. 여기 다리는 일단 다 잘라놨어요. 우와, 와, 열린다. 열려라 참깨. 입 자르고, 아가미죠. 냉동실에 넣어서 좀 얼었네. 아가미까지 쭉 자르고, 네, 다 제거됐으면 반틈으로 잘라서, 와, 와, 살 많다. 예, 게 준비는 끝났습니다. 물을 1.3에서 1.5리터 정도. 그 중에서 일단 무만 한 10분 정도 익혀줘요. 아시겠지만 그 꽃게탕은 된장 베이스입니다. 된장 2숟가락 하나, 이거 많이 들어갔다. 이건 조금만. 된장 2개. 와우. 된장국 냄새 나는데? 드디어 들어갑니다. 마이 꽃게. 꽃게 친구 넣어주고, 고춧가루 2숟가락. 부족하면 좀 더 넣으면 되니까. 액젓은 2숟가락. 한국인은 뭐죠? 다진 마늘. 마늘 1숟가락입니다. 1숟가락. 얼었네 얘가. 그 다음에 아까 준비해놨던 것 중에서 양파랑 애호박만. 와, 엄청 많다. 거기에 이제 요알못들의 킥이죠. 바로 다시다입니다. 해물 다시다. <laughs> 쬐끔, 많이 넣진 않고 쬐끔 넣겠습니다. 한 꼬집 정도 잘 잡아야 된다. 여기서 이제 호박이 익으면 그때 마무리 야채 넣고 하면 되고, 지금 간을 한번 봐야겠네. 이제 라스트 호박이 익어갈 때쯤 파, 홍고추, 청양고추 다 넣어주고 쑥갓 탁 올려주면은 뭐 끝났지 뭐. 오, 맛있겠네요. 먹을 준비하고 있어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들어갑니다. 꽃게탕.
네.
와, 이거 비주얼 진짜 예술이다. 한번 보실래요?
안 보이시죠? 예, 오늘 꽃게탕 대령입니다. <laughs> 그치?
진짜 크다.
오늘의 메인 메뉴 꽃게탕입니다. 와, 예술인데? 어우, 예.
와.
진짜 크지, 자기. <laughs> 심플합니다, 오늘. 그래서 꽃게탕에 소주에 맥주에 김치. 단촐하지만 완벽한 식탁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몸통 반쪽 보세요. 아, 이거 사이즈 진짜 진짜 실하다. 다리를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
와.
국물 좀 줄게요. 몸통 먹지 왜 그거 먹어. 와, 이거 게 껍딱지가 이미 사이즈가.
살 진짜 많다.
여기를 이렇게 해서 앙 물어서 살 못 드세요.
뜨거.
뜨거워. 그럼 조금 천천히 먹어. 등딱지에 붙어있는 거 좀 뜯어 먹고. 꽃게 맛이죠, 이게. 다시 못 올 식탁일 수도 있어. 꽃게는 진짜 원투에서 꽃게 잡히는 건 진짜 운이라.
작년 이쯤도 두 마리 잡지 않았나?
아니야, 자기야, 그건 꽃게가 아니야. 살 많다, 안에.
살 진짜 많다.
반틈 잘라줄까?
작게 잘라줘.
먹기 불편하지. 잘 먹네. 저는 술 한잔 하겠습니다. 자기 맥주?
응, 나 안 먹어.
아, 그래요? 그럼 저 소맥 한 잔. 아, 맥주 시원하다. 오이, 아, 아까워. 한잔 하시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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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와, 이거 살 진짜 많다.
살 진짜 많죠? 자기야, 엄마가 집에서 해준 게장보다 크지, 이게 게가.
엄청 크지?
칼칼하네. 꽃게탕은 국물 맛이지. 나 살짝 좀 줘봐요. 나 한번 좀 줘봐.
맛있지?
네, 꽃게 맛이네, 꽃게 맛. 꽃게탕에 소맥은 사실 어울리지 않거든요. 꽃게탕은 소주입니다. 그래서 소주를 지금부터 소주로 바꾸겠습니다.
바꿨어?
뭐 사실 뭐 저야 뭐 아무
자기는 그지? 뭐든 다 소주 어울리잖아.
아니요, 아닌데요.
뭐하려면
꼭 그런 거 그렇지 않은데요. 아, 꽃게 냄새 장난 아니다. 진짜 어떻게 운 좋게 와이프랑 결혼하고 뭔가 풀리는 게 있다니까.
고마워.
아니, 내가 고맙지, 자기야.
열심히 고기 잡고 맛있는 요리까지 해주시니까 맛있다.
잘 먹네. 밥은 한 숟가락도 손 안 대고 꽃게만 먹고 있네. <laughs>
전 지금 바빠요. 응.
이게 국물이 조금 짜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애호박이랑 딱 이렇게 먹으니까 밸런스 작살나네. 게뼈 다 꼈어?
왜?
맛있게도 먹었네.
아, 맞네.
교정, 빠져서 교정기에 꼈구나.
아, 맞췄다.
근데 베트남 사람들도 게를 먹어도 똑같은 게는 없을 거 아니야. 조금씩 다 다를 거 아니야, 뭐야.
고향에 바다 없어.
아, 자기 고향에 바다 없죠.
응. 게 먹으면 다 민물게.
민물게. 와, 와.
맛있어.
딱 먹었는데 게 살과 게 육즙과 그 된장 베이스 이, 와, 촬영 이런 걸 떠나서 진짜 맛있는데.
다 맛있어. 응. 네.
<laughs> 이거 되나? 옛날 그 수산집에서 일했던 노하우로 한번 빼보겠습니다. 와!
우와.
오! 수산집 노하우.
아이스크림.
네, 아이스크림. 다음에 혹시나 또 잡으면 맛있는 거 해줄게.
네. 화이팅!
뽀뽀할 순 없으니까 하이파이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한번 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나요.